안녕하세요. 전당포아재입니다. 어느덧 주말이겠네요. 따뜻한 봄 날씨 왔나 모르겠네요. 여기는 오늘 참 화사한 날씨였거든요. 아침에는 좀 추웠지만은 제법 따뜻했어요. 햇살이 따뜻해서 좋았던 하루 같았습니다. 자, 오늘은 Mossberg에서 만든 Patriot 6.5 PRC라는 그 볼트 액션 소총이 있어서 여러분께 간단하게 소개합니다. 제가 또 발음으로 하는 것보다 또 이렇게 글로 보는 게 나을 수도 있거든요. 죄송합니다. 이렇게 Mossberg Patriot 6.5 PRC 탄창에 4발이 장전되고요. 약 한 700달러, tax 포함하면 한 740달러 가까이 나올 것 같아요. Mossberg에서 만들었고요. 총이 없어가지고 요즘은 살 수 있는 총이 없어요. 그래서 처음으로 저도 이거 취급해봐요. 이거 또 볼트 액션의 그 소음기 다 장착할 수 있는 것도 장치되어 있고요. 이렇게 Mossberg 되어 있고 모양은 거진 다 뭐 비슷비슷해요. 단지 요 개머리판이 조금 달라요. 장거리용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어요. 그리고 여기 스코프 장착할 수 있는 railing이 있고요. 이런 식이에요. 제목은 여기 보면 나올까? 총기가 없으니까 이런 것도 사서 진열해 놓고 있어요. 사람들이 살지 안 살지는 잘 모르겠어요. 하지만 그냥 빈 가게 있는 것보다 이런 것도 찾는 사람이 있을 수 있으니까 제가 한번 가지고 있는 거예요. 자, 이게 전장이 어떠냐면 112cm예요. 일반 소총보다 조금 긴 편이에요. 왜냐하면 총열이 61cm로 제법 길거든요. 여기 약 한 3뻔, 이렇게 3뻔 정도 더 되거든요. 이렇게 3뻔 정도 되거든요. 그리고 무게는 3.4kg, 그러니까 일반 거와 비슷해요. 비슷하고 탄창이 이렇게 돼 있고, 아니, 볼트가 이런 식이고요. 탄창이 요게 6.5 PRC라는 탄 요게 4발이 장전돼요. 이렇게 돼 있고 이런 식으로 하고, 다음에 그 탄을 비교하자면은요, 제가 그 보여드릴게요. 일단 요게 223 아니면 556 나토 탄이고요. 여기 AK-47 762 by 39. 그 다음에 요거는 처음으로 소개하는데요. 이거는 6.5 Grendel이라는 거예요. 그리고 6.5 PRC는 요 308 탄, 요거 762 곱하기 51mm 요거 탄 크기에 요 탄 탄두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요 케이스에 6.5 PRC는 요 케이스에 요 탄두 요게 좀 가늘거든요. 요게 있다 생각하시면 돼요. 지금 제가 탄이 없어서 제가 비교를 못 하겠어요. 그리고 요거는 762x54R 마신 나간트에 사용되고요. 요거는 그 36 M1 Garand에 사용되는 탄이에요. 그래서 요거 모양의 요 탄이다라는 그런 식으로 비교하시면 되겠어요. 제가 탄이 없거든요. 오케이, 이런 식이고요. 아마 요거는 장거리 아마 500야드 아니 500m 뭐 1000m 이런 식으로 그 사냥 또는 그 사격 연습하는 그런 용인 것 같아요. 그 일반 거는 보통 22cm인데 이건 24인치, 그러니까 한 2인치 정도 길거든요. 일반 소총보다, 사냥총보다. 그래서 이거 타격 연습 아니면은 대회 또는 장거리용 사격하기 위해서 하는 건지도 모르겠어요. 오케이, 오늘은 별 색다른 거 없고요. Mossberg에서 만든 Patriot 6.5 PRC 볼트 액션 소총이 있어서 여러분께 간단하게 소개했습니다. 행복한 주말 되시고 다음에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